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마요르카 이강인의 이적을 두고 스페인과 프랑스 언론이 상반된 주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선 거래가 임박했다고 했지만 스페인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스페인 매체는 한국 시각 이십 일 파리생제르맹과 마요르카는 서류 교환은 커녕 협상 단계에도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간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는 보도입니다. 먼저 프랑스 매체 르십스포르트, 풋메르카토, 프랑스블레 파리 등은 피에스지가 이강인 영입에 거의 근접했다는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통한 파브리지오 로마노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피에스지와 이강인이 구두 합의를 마쳤다라고 전했습니다. 르십스포르트는 심지어 루이스 캄포스 PSG 단장이 이강인 등 네 명의 영입을 극비리에 완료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오히려 이런 분위기가 당혹스러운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매체는 피에스지와 가까운 소식통을 인용해 파리에서는 아직 이적이 확정되지도 않았는데 임박한 것처럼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매우 놀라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스페인 매체는 대략적인 이적료 추정치를 가지고 피에스지와 마요르카가 이야기를 나눈 것은 맞습니다. 피에스지가 이강인 영입에 관심이 있다는 보도가 나온 뒤 일주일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진전된 사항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프랑스 언론은 아무래도 피에스지에 가깝고 스페인 매체는 마요르카와 가깝습니다. 마요르카에 유리한 기사를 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페인 매체는 피에스지가 마요르카에 만족스러운 제안을 한다면 마요르카는 이강인을 팔고 싶지 않겠지만 젊은 선수의 커리어를 망치고 싶지도 않기 때문에 거래는 이루어질 것이 분명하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피에스지에게 마요르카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라고 충고한 셈입니다. 이강인의 이적료로 마요르카는 이천이백만 유로, 피에스지는 천오백만 유로를 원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외에 감독 문제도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크리스토퍼 갈티에 감독과 계약을 해지하고 루이스 엔리케를 감독으로 선임해야 합니다. 이 절차부터 끝나야 외부 영입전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 이강인 같은 선수들의 오피셜도 같이 뜰 확률이 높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강인의 PSG 오피셜이 빨리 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issue tvi였습니다.